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양주시 의회는 제318회 정례회에서 의원 발의의 조례 2건을 처리하고 2020년도 제2회 추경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개회 첫날인 1일에는 양주시의회 의원 행동강령 조례 전부개정 조례안과 양주시 홀로 사는 노인 고독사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으며, 이튿날인 2일에는 2020년도 제2회 추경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김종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원 행동강령 조례는 시의원의 청렴한 직무수행을 위한 것으로 의원의 사적 이해관계 신고, 의장, 부의장 등의 민간 분야 업무활동 내역 제출, 직무 관련 외부 활동의 제한 등의 사항을 상세히 담고 있습니다. 또한 노인 고독사 예방 및 관리 조례안은 최근 핵가족화와 고령화 등으로 인한 고독사 예방을 위한 것으로 안순덕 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한편 제2회 추경 예산안의 총 규모는 1조 787억 원으로 제1회 추가경정 예산 대비 1,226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시의회는 오는 4일과 5일 양일에 걸쳐 2019년 회계연도 결산 승인을 심사해 양주시를 상대로 세입·세출 예산의 집행 과정을 최종적으로 검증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박상희였습니다.